화요일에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을 주십니다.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이면 모든 것이 선물입니다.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하루를 우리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마음이 인간 중심으로 내 욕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성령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잔치집을 배경으로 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고 또 예수와 그의 형제들, 제자들도 어, 그 혼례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 잔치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잔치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위기죠. 잔치, 포도주 없는 잔치면 굉장히 신뢰가 되는 건데 그때 마리아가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예수께 부탁을 합니다. 그것도 참 의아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건 어, 가나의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첫 번째 공식적인 그 간증의 시작, 또 기적의 시작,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첫째로 나타낸 표적의 시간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어떤 표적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뭔가 부탁을 한 건 조금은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뭔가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아들이지만 그가 보통 사람은 아니다라는 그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지금으로서는 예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아직 확신이 들진 않았죠. 예수가 메시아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도 불구하고 예수면 이 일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그 뭔가의 이 감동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사실에 대해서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도 좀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뭔가 내가 확실치는 않은 것 같은데도 어느 순간 예수라면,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해결할 것 같다. 우리의 신앙이 좀 믿음이 굳건한 분이라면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예수님만 붙잡을 텐데, 만약 신앙이 아직까지 그렇게 굳건하지 않다면 여러분이 이 예수님이라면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것에 여러분의 결단도 실리기를 바랍니다. 그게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첫 기적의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이 부탁을 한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의외로 쌀쌀합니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런데 서운한 얘기했는데도 오 절에 보니까 그 어머니 마리아는 또 이렇게 얘기해요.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개의치 않죠? 기적을 보는 것, 지금 이 포도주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이 더 중요하지 자존심 내세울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뭘 하든지 간에, 예수가 뭘 지시하든지 간에 그대로 해라. 왜냐하면 그래야 기적을 볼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이 포도주 문제를 해결할 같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위기가 오면 이것저것 안 따집니다. 그때 우리 뭐 자존심 이런 거 따질 상황이 아닙니다. 위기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예수님을 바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것도 사실은 믿음을 더 보기 위한 것이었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이후에 그러나 그분이 진짜 하인에게 명령을 합니다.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합니다. 물만 가득 채운 겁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하인도 또 순종하죠. 그리고 났더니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간증은 예수님의 공식적인 공생애를 시작하는 첫 번째 표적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건 아주 사적인 엄마의 부탁을 받고서 거절한 다음에, 그러나 그 엄마가 믿음으로 부탁을 할 때 예수가 그 물이 포도주가 되는 표적을 행했는데 아주 개인적인 부탁인 것 같은데 이 개인적인 부탁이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시작, 공식적인 사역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에게 이런 필요가 있어요 라고 여러분이 간절히 구하고 또 예수님을 찾는데 그건 내 개인적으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구했던 건데 이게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여러분에게 일하시는 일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귀한 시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일은 물이 포도주가 된 거죠. 불가능이 가능이 된 겁니다. 상상 못할 일이 되는 겁니다. 예수의 손에 닿으면 물이 포도주가 돼요. 물도 귀했지만 포도주는 더없이 귀한 거였죠. 그들이 사는 그 유대 땅 가운데 물도 귀했지만 포도주는 뭐 말할 수 없이 귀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의 손이 닿으면 물이 포도주가 돼요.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님의 손이 닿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물과 같은 인생이 포도주와 같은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복된 겁니까? 그러니 여러분이 예수의 손에 닿음을 받아야 됩니다. 구해야죠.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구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구해야죠. 그리고 그것이 사적인 간증을 넘어서 이제 주의 공적인 간증까지 여러분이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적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와 같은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